안녕하세요. 하이닥이간다 아나운서 김정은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경도인지장애 예방법 살펴보겠습니다. 부천 성모병원 조광욱 교수님 모셨습니다. 교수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조광욱입니다.
네, 이제 마지막 4편에서 예방할 수 있는 방법 살펴보겠습니다. 치료가 조금 어렵고 아직까지 완전히 치료를 할 수 없는 질환이잖아요, 치매가.
네,
그래서 예방이 무엇보다 중요할 텐데요. 일단 먼저 어떤 사람들이 고위험군이라고 불릴 수 있는 경도인지장애에 걸릴 확률이 높은지부터 좀 설명해 주실까요?
알겠습니다. 그 전에 먼저 말씀드릴 게 있는데요.
네.
치매 종류를 먼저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네네.
우리가 흔히 제일 먼저 알고 있는 알츠하이머 치매가 가장 흔한 걸로 되어 있고요. 최근에 고령의 환자들이 늘면서 생기는 뇌혈관 질환 후에 생기는 혈관성 치매도 많은 상황입니다. 미국이나 유럽이나 이런 쪽에서는 알츠하이머 치매가 좀 더 많은 걸로 되어 있고요. 일본이나 중국, 한국 같은 경우에는 혈관성 치매와 알츠하이머 치매가 거의 반반으로 되어 있습니다. 제가 이 말씀을 드린 이유는 알츠하이머 치매와 혈관성 치매의 MRI 영상 소견은 비슷합니다.
네.
결과적으로 작은 혈관들이 망가지면서 뇌의 여러 가지 부분들이 손상이 되어 있는 거죠.
네.
그래서 경도인지장애든 치매든 혈관성 치매든 간에 예방하는 방법들은 그런 혈관 질환을 예방하는 거랑 동일합니다.
아, 네네.
그래서 고위험군은 다음과 같습니다.
네.
당뇨, 고혈압, 고지혈증 이런 질환들은 반드시 예방을 해야 되고요. 그래서 제가 권해드리고 싶은 거는 1년에 한 번 정도는 꼭 피검사를 하셔서 내가 느끼지 못하는 이런 질환들이 있는지 확인하시고 치료하기를 권하겠고, 술, 담배, 비만 이런 것들은 생활 습관을 바꾸셔야 됩니다.
네.
제가 3편에서 생활 습관을 변경해야 된다고 말씀드렸던 거는 금주하시고 담배 끊으시고 적절한 운동으로 해서 비만한 걸 막으셔야 됩니다.
네.
그 이외에 다른 혈관 질환들을 일으킬 수 있는 여러 가지 일들이 있으니까 그런 것들도 좀 피하셔야 되겠고요.
네.
최근에 들어서는 두부 외상, 머리에 충격을 받고 나서 치매가 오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런 경우가 교통사고 후에 나는 아무렇지도 않고 머리도 크게 안 다친 것 같은데 사고 후에 기억력이 떨어졌어요 하시는 분들이 꽤 있거든요.
네네. 네.
그렇기 때문에 머리에 충격이 많이 가해지는 일도 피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일반적으로 이제 앞서 고혈압, 당뇨병, 고지혈증 말씀하셨으니까 성인병을 가진 사람이 고위험군에 속한다는 말씀이시잖아요.
네.
그러면 예방하는 방법도 성인병을 예방하는 방법과 유사할 것 같은데요. 다시 한번 정리해 주실까요?
네. 제가 권해드리고 싶은 게 있습니다.
네.
고령의 나이가 될수록 혈액검사를 좀 1년에 한 번 정도라도 꼭 받아보시길 권합니다. 제가 외래에서 진료를 하다 보면 평생 피검사 한 번도 안 해보시다가 요즘 몸이 이상해요라서 한 번 오시면 그때 여러 가지 질병들이 같이 나타나는 거예요.
네.
혈압도 높고 살도 좀 많이 쪘고 피검사 해봤더니 고지혈증도 보이고 이러십니다. 그래서 1년에 한 번 정도는 생일날 피검사를 좀 한번 해보셔서 내 몸에 이상이 없는지를 보시고 당뇨나 고혈압이나 고지혈증이나 이런 걸 좀 확인하시고 혈압은 주기적으로 자주 체크해 보기를 권해드립니다.
네.
병원에 오실 때는 혈압이 조금 높게 나타나는 분들이 있습니다. 그런 것들은 병원에 오자마자 의사 앞에 갈 때 긴장하시거나 아니면 급하게 병원에 오셔가지고 그것 때문에 혈압이 올라가는 거기 때문에 내 평소 혈압을 알고 있는 것도 매우 중요할 거라고 생각이 들고요.
네.
생활 습관도 먹는 것들도 좀 조심하셔야 되겠죠. 너무 기름지고 막 이런 것들만 드시지 말고 채소 위주로 비타민 좀 보강될 수 있는 것들을 해서 드시는 걸 권해드리고 싶습니다.
네, 잘 알겠습니다. 경도인지장애 예방법 끝으로 살펴봤습니다. 네 편의 영상에 걸쳐서 경도인지장애라는 질환에 대해서 도움 말씀 주셨는데요. 지금까지 부천 성모병원의 조광욱 교수님과 함께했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